자, 헬스장에 지금 시트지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 현재 보시면은 이 높은 창하고 위에 작은 창하고 여러 창이 있는데 지금 실사 출력을 해서 시트지 작업을 해서 붙이고 있는 중입니다. 작업 영상 보여드릴게요. 시작했어? 자, 이 시트지를 붙여볼 거예요. 보시면은 여기 다 한번 붙여줘 보세요. 상단에 다 붙여놓은 거 보이시죠? 이거 어떻게 붙이냐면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시트지가 있으면은 이면지가 있어요. UV 코팅을 해놨기 때문에 UV 코팅해서 물이 묻어도 상관이 없어요. 빈 유리면에다가 물을 좀 뿌려놓고 필름을 코팅된 면에 그냥 붙여버리세요. 대충. 떨어지지 않게 붙인 다음에 떨어지지 않게만 해놓고 붙일 면적에다가 콩물을 도포해주세요. 도포하고 종이면, 시트지에 종이 면적이 있어요. 이걸 띄면서 한쪽을 잡아주고서 띄어내세요. 잡아주고 물을 뿌려주고
예.
그 다음에
예. 이게 어디 갔어?
어떤
아니, 아, 이게 투명이에요?
반투명, 이 붙인 것처럼 이렇게 물을 뿌려서 충분히 물을 뿌려주고 필름을 잡아서 올려주면 돼요. 그냥 가까이 와. 이렇게 센터를 잡아준 다음에 에다가 자, 붙여주세요. 이렇게 해서 가운데부터 해서 물을 빼주시면 돼요. 이렇게 빼주시고 테라질은 이렇게 하지 마시고 반대로 이 방향으로 이렇게 해주면은 안에 이물질이 있고 돌이 있을 때 찢어지지 않게끔 이렇게 하면 찢어집니다. 이런 방향으로 해서 발라주시면 돼요.
어떠신가요? 붙이기 어렵지 않죠? 똑같은 방법으로 이 큰 유리면도 다 붙인다고 보시면 됩니다. 오케이. 시작했대. 자, 지금도 똑같이 이렇게 시트지 붙여놓고 UV 코팅이니까 물을 분사하고요. 충분히 물을 분사합니다. 시트지를 떼어가면서 필름이 접히면은 망하니까 천천히 눌러주면서 필름이 접히지 않게끔 이면지를 띄워주고, 다 띄었습니다. 뿌려주고요. 이제는 시트지를 부착을 해보겠습니다. 센터를 잡고 붙인 다음에 퐁퐁물을 뿌려놔서 얘가 움직이기 때문에 센터를 맞춰주시고, 자, 여기서 물을 충분하게 빼주시면서 필름이 씹히지 않게 방향을 이렇게 빼지 말고 이렇게 잡고 빼시면 됩니다. 자, 얼추 다 빼고 있는데요. 자, 됐습니다.
정지. 시트지 작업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실사출력 뽑아가지고 이렇게 헬스, 피트니스, 발레, 요가 이렇게 전체 다 붙였네요. 아주 잘 깔끔하게 붙었고요. 시공 전과 후가 상당히 틀리네요. 아주 예쁘게 잘 붙었습니다. 자, 보여드릴까요? 자, 반대편에서 한번 찍은 모습 보여드릴게요. 자, 그래서 찍었습니다.